네, 2024년 2월 27일 홀리리치의 북토크 긍정확언 20가지를 힘차게 외쳐 빡! 기 전에 오늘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입니다. 이 사진 우리 더블와이 파파님 81년생 형님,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81년생이셨다니. 부산에서 오신 더블와이 파파님이 하는 프로필 사진이죠. 데일 카네기 항상 책을 제가 꼽아놓고 있지만 다 읽지 못했는데 틈틈이 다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지금 드디어 깁스를 이제는 풀어도 되긴 해요. 풀어도 되지만 당연히 조심해야 되고 무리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팔이 안 펴져요. 이게 굳어버리더라고요. 근육이 조금만 안 써도 줄어든다네요. 그래서 재활을 할 건데, 제가 느낀 점, 제가 블로그도 하나 올렸지만 왼손잡이인 제가 밥을 못 먹고 왼손으로 결국 되게 짜증이 났지만 오른손으로 하는 훈련을 해서 지금 이제 웬만큼 됩니다. 완벽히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3주 정도 하다 보니 이제 되는 훈련이 되니, 아 그래, 양손잡이 양발잡이 되게 유리하거든요. 축구도 호날두나 손흥민이 굉장히 원탑들은 양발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해요. 공격수들에게 상당히 좋은 게 양발인데, 저도 축구할 때 양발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회가 됐다는 거. 이게 아니면 할 수 없었잖아요. 이렇게 굳이 일부러 아프자는 건 아니지만, 여기도 데일 카네기 친구분이 루시라는 분이 원래는 대학교에서 오르간도 배우고 시내에선 대중 연설을 가르치고 목장에서는 음악 감상 교실을 지도하고 하루 종일 사교 모임, 댄스 파티, 승마 등 하느라 바빴다가 갑자기 쓰러졌대요. 심장이 문제여서. 근데 의사는 갑자기 그냥 하루아침에 1년 동안 쉬어야 됩니다. 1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입원해야 됩니다. <laughs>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그래서 엄청 울었대요. 계속 울고. 그러다가 이제 친구분 예술가가 얘기한 거죠. 이 1년을 잘 생각해봐라. 좋은 기회일 수 있다. 그래서 그분이 다시 마음을 가지려고 하니까, 아, 눈을 떴더니 감사한 거예요. 옛날보다 고통이 줄었네? 나 예쁜 딸이 있네? 내가 그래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네? 라디오에 음악이 나오네? 그죠? 책을 읽을 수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좋은 친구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음이 바뀌니까 지금 그 1년을 통해 앞으로의 삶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특히 뭐가 달라지냐. 우리도 우리 일상의 옆에 있는 것들을 되게 다르게 보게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설거지를 할 수 있고 비누 거품 속에 있는 무지개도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비누 거품, 무지개가 보이죠? 옛날에 안 보이던 게. 그죠? 와. 그리고 눈 속을 나는 참새도 보인다. <laughs> 중간에 메모리가 모자라서 끊겼어요. 그래서 그 감사함 있죠. 그러니까 지금 주변에 있는 작은 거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그게 바로 오늘의 삶. 오늘의 만약에 어려움이 있으시고 불편한 게 있었으면 이제는 그걸 통해 새로운 몰랐던 부분을 보게 된다. 저도 차를 못 타게 되면서 사람을 보게 된 거예요. 전철을 타면서. 그게 너무 행복했어요. 사람을 사는 걸 보니까, 물론 오늘도 2호선 장난 아닙니다. 전쟁터였어요. 완전 치열하고 버스도 전쟁터였지만 옛날 학생 시절이 떠오르고, 그러면서 돈도 나름 아끼기도 하고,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통해 살아가는구나. 그것도 보이게 되고, 책을 읽는 분들이 사실 아쉽지만 거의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 와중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제가 행복했습니다. 감사하면서 지금도 독서가 결국 이긴다 믿고 우리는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clears throat> 힘찬 화요일, 행복한 화요일, 감사함이 떠오르는, 감사하면 건강해진대요. 어떤 분이 팔이 아예 뻗지 못하는 병에 걸렸는데 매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다가 어느 순간 팍 펴지는 날이 있었대요. 확 펴지는 거예요, 갑자기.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의 놀라운 역사를 저부터 체험한 하루가 되겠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난 지혜롭고 사람들도 지혜롭고 거룩한 월 3천 부자 됐다. 2, 우리 아들 돌봄센터 길이 열렸다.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우리 아들 딸 우리 쪽부터 하나님 인격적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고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 아빠 됐다. 그리고 이 책에 나옵니다. 잘 듣는 사람, 잘 생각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플 때 그게 되더라고요. 저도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파 보니 경청을 배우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자, 6, 난 올해 3천만 원 11조 했다. 7, 난 600만 원 선교후원 했다. 8, 헬리 나와인처럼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올해 전자책을 냈다. 전세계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또 왔다. 14, 올해 유튜브 10,000명 찍었다. 블로그 인스타 10,000명 찍었다. 16, 우리 아들 딸은 스마트폰 게임기 시대이지만 AI를 주도하는 창의력과 공감 능력 기르는 멋진 아이들이 됐다. 17, 영어의 배부 200명 부흥했다. 18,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도 재테크 전문가 됐다. 금융문맹 탈출했다. 19, 축구 선교 시작했다. 20, 올해 성경 3독했다. 21, 모든 긍정어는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됐습니다. 우리 어제 우리 미라클 모닝방 분들 너무 항상 좋은 글, 너무 사랑스러운 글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 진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SNS 방들이 건전하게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도록 진심으로 기도하게 됐어요. 막 분열나고 상처 주지 않도록. 올해 이게 끈끈하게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퍼스트 멤버분들이 감사한 건 유튜브 구독 숫자를 많이 늘려주셨어요. 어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열정을 다해 좋은 내용 드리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자, 이제 왔으니 곡물 라떼 한 잔 갑니다. 파이팅! 내일 또 만나요. 응?